유튜브에 올라온 수많은 중삼 여름방학 학습법, 이걸 다 보려면 내용도 너무 많고 방법만 찾다가 여름방학 끝날 각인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열 개 이상의 공부법 소개 영상을 분석하여 공통적으로 소개한 방법들과 추천 교재까지 싹 정리해봤습니다. 이걸 에이아이 없이 혼자 다 했어요. 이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기반으로 하여 성적 수준, 학습 속도를 고려하여 여름방학 잘 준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할게요! 각 과목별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학습법 선생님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째, 중삼 여름방학은 다시 말해 예비 고일의 시작이다. 즉 지금의 내신 준비가 곧 고등학교를 준비하는 것이라는 말인데요. 그래서 실력 파악을 위해 방학 공부를 시작하기 전 전과목 고일 삼월 모의고사 풀어보기를 추천합니다. 당연히 시간 정확히 재면서 풀어야 되겠죠. 미리 이걸 풀어보면 현재 나의 수준을 가장 정확히 알 수 있고 고등학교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미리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것부터 시작하세요. 둘째, 상위권 공부법만 따라가지 말고 자신만의 공부를 할 것. 많은 공부법, 학원 커리큘럼들이 대부분 상위권을 위주로 짜여있기 때문에 막상 내가 학원에 들어가거나 공부법을 적용하려고 하면 무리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많은 걸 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반드시 스스로를 잘 알고 그에 맞는 공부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셋째, 스스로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힘을 키워야 한다. 이건 우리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인데요. 이번 여름방학은 스스로 계획을 짜고 그 계획을 실행해보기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학생이라면 공부를 포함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까지, 예를 들어 책을 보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하다못해 웹툰 보는 시간까지도 스스로가 결정하고 계획을 짜서 그걸 그대로 해보는 연습을 하는 시기여야 합니다. 그래야 고등학교에 가서도 스스로 하는 힘으로 많은 공부량을 이겨낼 수 있으니 여름방학 계획 짤 때 부모님들 잔소리는 조금 줄여주시고 아주 살짝의 조언만 해주시고요. 학생이라면 앞에서 언급했던 고일 모의고사 푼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결정한 나만의 공부 및 생활 스케줄을 짜서 그대로 실천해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세 가지 공통사항 잘 기억하셨으면 이제 각 과목별 학습법으로 넘어갑니다. 국어! 짧은 시간에 긴 지문을 읽어내야 하는 국어, 결국 문해력을 기르는 게 핵심인데요. 비문학을 중심으로 한 문해력 훈련이 아주 중요합니다. 꼭 매일매일 비문학 지문 읽고 문제 풀기를 실행하세요. 교재로는 예비 매산비를 추천합니다. 매일 다양한 지문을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국어 선행을 더 하고 싶다면 고등학교 때 마주하게 될 외부 지문에 대비하기 위해서 주로 나오는 외부 지문인 현대시와 고전시가를 미리 공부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비에스 국어 독해의 원리 교재를 추천하고요. 이비에스 고등 사이트에서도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상위권 실력을 가졌다면 모의고사 문제 풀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현재 교육과정상 모의고사는 구 등급, 내신은 오 등급제이므로 찐 실력은 모의고사를 통해 알 수 있거든요.
비상출판사의 풀수록 전국연합 고일 모의고사 책으로 모의고사 문제 푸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어! 영어 내신 시험 못 보는 사람 진짜 이해 안 돼요. 교과서에 나온 지문 보고 해석만 잘할 수 있어도 팔십 점은 넘을 수 있거든요. 화내지 마시고 이 학기 교과서 본문 내용 미리 읽고 해석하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안 되고 못해도 무조건 자기가 직접 해봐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 단계 몰라도 먼저 영어 본문만 가지고 스스로 어떻게든 해석해보고, 이 단계 모르는 단어 찾아 외우면서 다시 해보고, 삼 단계 몰랐던 부분 해석 찾아 써보면서 최종적으로는 나 스스로 백 퍼센트 본문 해석이 가능하게 준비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지금 등급에 상관없이 꼭 해야 하는 것은 당연히 단어 암기입니다. 그런데 단어 암기는 몇 시간씩 잡고 있으면 집중력도 흐려지고 시간만 날려요. 하루에 최대 사십 분 안의 범위에서 집중적으로 외우는 것을 기준으로 대신 매일 빼먹지 않고 외우시기를 추천합니다. 단어 모르면 그냥 시험지에 똥 싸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기본으로 한 상태에서 여름방학에 영어 공부를 잡아보기로 작정했다면 까다로운 문법에 대비하여 직접 쓰면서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문법이 쓰기다라는 책으로 공부하시면서 문법에 더해 내신 서술형까지 동시에 공부하시면 좋고요. 이 책을 봤는데 아 나는 이 정도는 이미 잘한다 하시면 적절한 수능 독해 문제집을 골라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건 상위권 친구들에게 해당이 되겠죠. 여기서 잠깐, 그런데 한국사 사회선생님 채널에서 왜 딴 과목 이야기만 하고 있냐고요? 그야 이미 잘 공부할 수 있는 문제집을 직접 출판해 두었기 때문이죠. 빡공시대 람보쌤이 직접 만든 역사교재 응가역사 한 권이면 중등 내신 대비는 물론 고등에서도 잊어버리지 않을 확실한 공부가 가능합니다. 웹툰으로 보여주는 살아있는 내용 설명과 더불어 키워드가 보이는 본문에 풍부한 문제, 키워드 맵에 복습 부록까지 들어있으니 이 책만 있으면 별다른 이 학기 대비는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서점에서 응가역사 시리즈를 만나보세요. 수학! 수학은 짧은 시간에 건드리기는 쉽지 않은 과목인데요. 일단 본인이 중하위권이라면 약 이 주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일 학기 개념 복습을 반드시 다시 하시고요. 이 학기 선행을 하고 싶다면 절대 절대 진도 빼기식 빠른 속도로 하지 말고 한 챕터를 하더라도 제대로 공부하는 걸 목표로 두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참고로 무슨 과목이든 복습은 에너지가 가장 넘치는 오전 시간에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하네요. 짧은 시간에 다루기 힘든 과목인 만큼 중하위권은 복습, 상위권은 무리하지 않는 선행으로 진행하는 것을 가이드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과학인데요. 사실 과학은 중삼 여름방학 대비와 관련된 정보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전 과목을 다루는 학습법 코너에서도 아주 짧게 한두 줄 정도만 언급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대체적인 의견으로는 과학의 경우 중삼 겨울방학에 대비하는 게 좋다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짧은 정보 속에서도 공통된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중삼 과학은 결국 고등학교 통합과학과 매우 밀접하게 내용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중등 내신을 잘 준비하는 것이 여름방학 과학 공부의 핵심이며 이 학기 과학자습서를 일 회독하면서 인강을 같이 수강하는 것을 가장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과학 관련 진로를 꿈꾸는데 과학 성적이 좋지 않다면 반드시 선행을 해야겠죠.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물리와 화학 공부를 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에 과학 공부를 할 상위권 중삼이라면 물리와 화학 공부를 네, 선행학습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중삼 여름방학 학습법에 대한 기둥, 뿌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차근차근 따져보고요. 짧지만 의미 있는 여름방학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빡공시대였습니다.